그래서 드디어 이제 20만 년 전이 되면 이런 인간의 역사에서 엄청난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호모 사피엔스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당시 유럽에는 호모 사피엔스와는 좀 다른 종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종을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라고 하죠. 이유는 뭐냐면 인간은 인간인데 네안데르탈이라고 부르는 독일의 한 탈은 계곡입니다. 네안데르탈이라고 하는 네안데르 계곡이죠. 네안데르 계곡에서 그들의 화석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네안데르탈렌시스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종류는 호모 사피엔스보다는 체격이 훨씬 큽니다. 근육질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연구자들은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와 호모 사피엔스는 좀 다른 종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했죠. 서로 관계가 없는 종류가 아닐까 그렇게 보았던 것인데, 그런데 이제 요즘에 와서는 연구 결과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종류는 다르지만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하고 호모 사피엔스가 같은 시대에 살았고 결국 그들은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유럽과 아시아와 또 아메리카에 살고 있는 우리 인간들 가운데에는 우리의 세포를 조사해 보면 우리 가운데 우리 몸 안에는 1 내지 3%의 DNA가 네안데르탈렌시스로부터 유래하고 있다 하는 사실을 밝히게 됐습니다. 그러면 아프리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은 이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하고는 무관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유럽과 아시아와 아메리카에 사는 사람들은 결국 유럽을 거쳐서 이동해 간 사람들이고, 오늘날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은 본래부터 아프리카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와 호모 사피엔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체격이 다르다, 근육이 다르다. 네안데르탈렌시스가 훨씬 더 강하게 그렇게 강한 체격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인데요. 다른 점은 뭐냐면 그것 말고 다른 점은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는 말을 할 줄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 호모사피엔스에 비하면은 훨씬 정교한 사고를 할 수 없었다. 조직적인 활동을 우리만큼 잘 할 수 없었다. 이게 결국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가 멸종을 하게 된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한 것처럼 호모사피엔스와 경쟁을 하면서도 협동의 관계도 있었던 것 같아서 우리의 유전자 안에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가 들어있다는 것은 결국 그들과 호모사피엔스가 부부관계를 했다는 그런 뜻이 되잖아요. 즉 유전자를 주고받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주가 된 것은 호모사피엔스지만 네안데르탈렌시스도 완전히 호모사피엔스와 무관하지는 않았다. 그런 점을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여러분에게 설명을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왜 그렇게 많은 인간종들이 나타났을까? 그리고 인간들은 왜 그렇게 끊임없이 이동해 갔을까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하나의 답이 있는 거죠. 그 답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그래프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지구의 온도 변화를 표시한 겁니다. 이 한번 보시면 0이라고 하는 것을 현재라고 생각했을 때요. 마이너스 20은 20만 년 전이죠. 40만 년 전, 60만 년 전, 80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건 뭐 계속해서 쭉 거슬러 올라갈 수 있죠. 지구가 처음 생겼을 때까지. 어떤 현상이 눈에 들어옵니까? 10만 년을 주기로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된다 하는 사실이죠. 빙하기. 빙하기가 무엇입니까? 꽁꽁 얼어붙는 것이 바로 빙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구는 가만히 내버려 둬도 10만 년에 한 번은 꽁꽁 얼어붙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완전히 얼어붙기 전에는 간빙기라고 하는 것이 또 있다. 그 정도로 심하게 춥지는 않지만 상당히 추운 시간이 찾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의 역사를 보면 이 그래프선에서 위에 치솟은 부분은 온도가 올라간 것이고요. 아래로 떨어진 것은 추웠다 하는 그런 뜻이잖아요. 평균 기온을 표시한 것인데 지금 상당히 덥고 더워지는 추세에 있지만 지금보다 더 더웠던 적도 있죠. 가령 지금부터 약 12, 3만 년 전에는 지금보다 더 더웠죠. 그 다음에 또 거슬러 올라가서 지금부터 약 32만 년 전에도 지금보다 훨씬 더 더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더웠던 시점도 있지만 추웠던 시점들도 여러 발견이 됩니다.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거나 추워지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결국 인간은 살 수 없는 곳이 많이 생기죠. 즉 인간이 거주할 수 있는 지역이 제한이 된다 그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멀리까지 퍼져나갔다가 날씨가 너무 덥거나 너무 추워지면 살 수 있는 곳으로 모여서 다시 인간이 살 수 있는 활동의 범주가 줄어들고 또 날씨가 좋아지면 펼쳐지고 이렇게 인간의 역사가 변해왔던 거죠. 지구는 왜 이렇게 기온의 차이가 생기는 겁니까? 거기에는 근본적으로 두 가지 이유가 있죠. 하나는 뭡니까? 하나는 태양의 흑점 활동이 일정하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태양열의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태양열의 효과가 흑점 활동이 활발하냐 활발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생긴다 하는 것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고려해야 할 점은 뭐냐면, 지구는 지축이 조금 비뚤어져 있죠. 똑바로 서 있지 않고 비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회전하는 가운데에서 기온이 늘 일정하지 않죠. 일정하지 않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만들어지는 거죠. 말하자면 지구는 같은 지점에도 온도가 변하고 또 위도상에 따라서 처음부터 온도가 다르게 설정이 된다. 자, 그런 점 때문에 인간들은 기후 자체가 변하기도 하지만 그런 여러 가지 환경에서 내적, 외적 원인에 의해서 온도 변화에 영향을 받아서 인간들이 이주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인간들의 그 가장 큰 문제는 지금까지는 그랬습니다. 더위보다도 추위가 결정적으로 인간에게 큰 영향을 미쳤죠. 얼어 죽게 되니까요. 인간이 사냥할 수가 없게 되니까요. 인간이 활동할 수가 없게 되니까요. 추우면. 그래서 이제 적도 근처에는 사람이 살지만 남극이나 북극에는 사람이 살지 못하잖아요. 극단적인 예를 들면. 그래서 결국 이제 그런 빙하기를 어떻게 인간이 넘길 것인가 하는 문제가 아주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약 2만 년 전에 호모사피엔스는 드디어 추위와 싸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냅니다.
도구가 하나 만들어지죠. 그 도구가 바로 바늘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PPT의 맨 왼쪽에 보이는 여러 개의 크고 작은 바늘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동물의 뼈를 깎아서 만든 바늘입니다. 맨 꼭대기에 구멍을 뚫어서 거기다가 실을 꿰는 거죠. 그 실이라는 건 아마 최초 단계에서는 동물의 힘줄이라든가 동물의 핏줄 이런 것들을 말려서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은 옷을 지어서 입을 수가 있게 되었다. 털옷이나 가죽옷을 만들어 입게 되죠. 그래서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만 하더라도 바늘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동물의 털을 몸에 걸칠 수는 있었어도 꼼꼼하게 방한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림의 맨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호모사피엔스는 어떻습니까? 바느질을 통해서 추위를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옷을 만들어 입고 도구를 들고 있죠. 이제 생존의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늘이라고 하는 자그마한 도구 하나가 인간이 추위를 견디는 데 엄청난 무기가 되었다. 그런 예들은 지금도 우리가 들 수 있죠. 여러분, 날씨가 추울 때 목도리를 하나 목에다 감는다든가 또 머리에 모자를 쓴다든가 장갑을 끼거나 털신을 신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견딜 수 있는 추위가 많이 없어집니다. 사라집니다. 영하 10도에서 모자도 안 쓰고 장갑도 안 끼고 신발도 부실하게 신고는 활동할 수가 없겠지만 꽁꽁 싸매고 그렇게 철저하게 방한을 하게 되면 영하 30도에서도 살 수 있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결국 도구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보여주는데 이것은 호모사피엔스 때에나 가능한 일이었다. 그러니까 그 전 단계에서는 인간들이 멀리까지 나가서 살다가도 추위가 찾아오면은 다시 날씨가 아주 더운 지방으로 후퇴를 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거듭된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